안녕하세요. 방미입니다. 오늘은 폴 볼커, 미국의 물가를 잡기 위해 총을 가지고 다녔고요. 그리고 20% 이상의 금리를 인상을 해서 결국은 그 후 5년 후에 태평성대를 맞게 했던 <laughs> 분이시기도 합니다. 2019년에 사망하셨고요. 1979년에서 1987년까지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연준의 독립성이 절대적으로 보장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연준은 인플레이션과 전면전을 벌여야 할 것입니다. 저는 밀러 의장이 유지해온 통화정책 기조보다 더 긴축적인 기조를 지지합니다. 전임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 빌 밀러의 전화를 받고서요, 워싱턴으로 날아갔습니다. 키가 거의 2m에 이르는 그는 대통령 집무실에서 그때 당시 지미 카터 대통령을 만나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날 만남은 짧게 끝났고요. 당시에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이던 폴 볼커는 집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요, 친구들에게 아마도 자기는 연준 의장이 될 가능성을 날려버렸다. 자기가 한 말이 있죠. 하지만 이튿날 아침 그는 카터 대통령으로부터 연준 의장으로 임명됐다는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미국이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위대한 인물들이 있으므로 국민들이 또 잘 살 수 있다. 우리나라는 그런 사람들이 있나요? 이란 혁명 이후 잇따른 석유 파동과 달러화 약세로 인해 물가가 1년 만에 무려 13%나 오르는 최악의 스태그플레이션이 미국을 휩쓸던 1979년 7월 1일이었습니다. 그는 상원 청문회를 거쳐서 다음 달 연준 의장에 취임했습니다. 이때 그는 인플레이션이라는 밧줄 끝으로 미끄러져 내려가는 미국 경제를 구조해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업무를 시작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자, 바야흐로 인플레이션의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는 권총을 차고 다니면서 물가와 맞서기도 했습니다. 내용을 볼까요? 금리를 인상한 지 채 한 달이 되지 않던 취임 열흘 뒤 볼커는 곧바로 재할인율을 인상해 10.5%로 인상했습니다. 사상 최고 수준이었죠.
하지만 살인적인 물가 상승은 긴축을 미룰 여유를 없앴습니다. 9월에 재할인율을 인상한 그는 10월 다시 재할인율을 무려 1%포인트나 인상해서요, 12%로 올리는 한편 은행의 지급준비금 적립 비율을 확대하고 투기적 대출을 중지했고요. 쓸데없는 돈 나가고 주고 한 거 없애버려야 되는 거 당연한 거죠. 누군가가 쓰러지고 아파야 또 새로운 좋은 시대가 온다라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그렇게 못하고 있죠. 통화 공급도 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중금리는 21.5%라는 최고 수준을 띄었고요. 어우, 엄청났네요. 무섭네요. 주택담보대출 금리 역시 18%를 상회했습니다. 이때 누가 집을 살까요? 미국 애들이 가장 좋아하는 차, 자동차 금리가 이렇게 높은데 누가 차 살까요? 전부 올스톱되고 회사는 다 망하고, 예, 실업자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고, 모든 것이 지금 다 은행도 파산하고 그랬겠죠. 미국 금융 역사에서 금리가 가장 높은 시기였습니다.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고 통화 공급을 줄이면서 드라이브를 걸자 불만과 저항이 커지기 시작했겠죠. 일부 농민들은 워싱턴으로 몰려와 연준 빌딩을 트랙터로 에워쌌고요. 시민단체들은 여러 차례 연준 본부 앞에서 시위를 벌였으며 심지어 무장한 남성은 연준 건물에 난입해 이사들을 인질로 삼으려 <laughs> 위협한 일까지 생겼습니다. 농민들이 이제 빌려간 돈 이자가 높아지니까 21%면은 얼마겠어요. 그러니까 죽는다고 난리들을 치죠. 그는 1980년 12월 개인 안전을 위한 호송보호 프로그램에 의해 경호가 붙었고요. 그리고 스스로 몸에 권총을 지니고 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누가 갑자기 팡 쏘면 죽는 거죠. 그는 내부 구성원의 불안과 많은 사람들의 위협과 저항, 그리고 경기 침체 우려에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인플레이션과의 전쟁을 밀어붙였습니다. 금리를 어디까지 올려야 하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지만 그것만이 유일한 방법이었다. 그는 그 방법을 끝까지 고수했습니다. 당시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는 데 성공했다고 주장할 수 있게 되기까지는 금리가 얼마나 상승할지를 내가 알고 있었을까? 아니다. 지금 돌아봤을 때 더 나은 방법이 있었을까? 내가 아는 한 없었다.
이 생각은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다. 책 내신 195페이지에 이 내용이 있습니다. 불안하고 고통스러운 시간이 지나고 1982년 여름이 되자 물가 상승률은 한 자릿수로 떨어졌습니다. 인플레이션이 뚜렷하게 하락 징후를 보이자 그는 7월 재할인율을 인하하면서 통화 정책을 완화 기조로 전환했습니다. 미국 경제는 이후 건전성을 회복하면서 1990년대 찬란한 호황기를 맞았습니다. 바로 볼커의 승리입니다. 미국은 금리 인상할 때도 미국에 제가 2008년도에 있었고요. 금리 인하할 때도 미국에 있었습니다. 굉장히 금리 인하할 때 빠르게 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도 굉장히 깔끔하게 한다. 저는 그걸 이미 맛봤기 때문에 내용을 보면서 굉장히 제가 소름이 돋는 그런 순간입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의 투쟁은 미 연준의 하나의 규칙을 만들었다. 그것은 바로 중앙은행의 신뢰성은 한번 잃어버리면 되찾기 힘들다는 것. 강경한 전략을 철회하면 신뢰성을 잃어버리고 더 큰 부정적 결과를 불러서 결국 국민, 시민들을 고통에 빠뜨린다는 진실이었다. 연준 의장으로서 그는 인플레이션과 전쟁만 한 건 아니었습니다. 규제의 허점을 노린 금융상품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근시안적인 이익 추구가 모두를 위험에 빠뜨리던 시기였죠. 그는 퍼스트 펜실베니아, 콘티넨탈 일리노이 등 여러 대형 은행이 파산할 때마다 효과적으로 대처했을 뿐만 아니라 엄격한 금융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폴 볼커는 물가를 잡기 위해 대통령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 회의에 소집돼서도 대통령께서 대선 전에 금리를 인상하지 말라고 명령을 했지만 그런 말을 따를 사람이 아니죠. 또 닉슨 쇼크 현장 회고록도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연준 의장직을 내려놓은 뒤에는요, 세계은행 총재, 그리고 나치 희생자들의 스위스 은행 계좌 조사를 위한 위원회 의장 등, 그리고 2009년에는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자문위원회 위원장을 맡기도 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금융 시스템을 복구하는 데 힘을 보탰기도 했습니다. 폴 볼커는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존경하는 프리드먼 내용도 나오는데요. 책에는 그가 뉴욕 연방준비은행 근무를 시작할 무렵부터 주목을 끌기 시작한 밀턴 프리드먼을 비롯한 통화주의자에 대한 비판적 언급도 나옵니다. 통화 공급의 최적 증가율을 산출하고 그 준칙을 어떤 상황에서도 고수하라는 통화 정책에 대한 그의 조언은 가장 좋게 말한다 해도 순진했고 위험스러울 정도로 잘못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잘못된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 프리드먼 통화정책 내용, 네, 순진하고 위험스러운 지금 현재 상황을 봐서는 오히려 폴 볼커의 말이 맞는 듯합니다. 최고 등급을 받은 그의 프린스턴대 졸업 논문 내용도 굉장히 재미있다고 하는데요. 물가 안정을 중앙은행의 핵심 목표로 공식 인정할 것과 중앙은행을 정치권으로부터 독립시켜야 한다는 점을 강력히 호소하면서 끝을 맺기도 했다고 합니다. 중앙은행을 정치하는 인간들에 휘둘려서 이러쿵 저러쿵 했다가는 부조리도 심하고요. 대출을 줘서도 안 되는 한국말 하는 겁니다. 이렇게 썩은 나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정치권으로부터 독립시켜야 한다. 강력히 호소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는 책에서 공직자들의 권한보다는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권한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도 될 것 같은 자리에 굳이 책임이란 단어를 썼습니다. 그래서 아울러 어떻게 하면 국민의 삶을 이롭게 할 유능한 정부가 가능할지 물었습니다. 유능한 정부, 국민이, 시민이 가장 삶을 이롭게 할 그런 유능한 정부, 그것이 가능할지 저는 힘들지 않나, 미국이 아닌 현재 대한민국을 보면서 안타깝다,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고요. 폴 볼커 20%를 넘게 금리 인상을 했지만 결국 몇 년 후에는 미국이 정말 싼 물가에서 집도 굉장히 많이 싸졌겠죠. 금리가 올라갔기 때문에 뭐 100만 불 하던 게 50만 불로 다운됐을 확률이 되게 있었고요. 자동차도 값이 떨어지고 모든 물가가 잡혀서 바로 폴 볼커가 원하는 미국의 국민, 시민, 서민들이 잘 사는 그런 나라를 만드는데 가슴에 총까지 차고도 잡지 않으면 다 죽는다. 위대한 인물, 영웅 폴 볼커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